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118편 25절 26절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구약 성경 890쪽입니다. 시편 118편 25, 26절 구약 성경 890쪽 하나님 말씀 우리 소리내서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십니다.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으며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아멘. 우리가 매 주일 아침마다 로마서 말씀을 받는데 오늘은 종려주일이어서 특별히 이 시편 118편 25절 26절 말씀을 통하여서 구원하시는 여호와, 즉 호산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라는 그 의미를 새겨보면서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종려주일은 보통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그 상황이 묘사되어 있는 마태복음 21장 9절 말씀의 내용을 가지고 많이 설교들 합니다. 마태복음 21장 9절 말씀을 보면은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이런 말씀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예수님을 향하여 많은 군중들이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예수님을 환영하면서 호산나 호산나 소리 높여 찬송하는 그 모습을 가지고 또 그 종려주일 말씀의 은혜를 나누는데, 오늘 이 말씀의 배경이 되는 종려주일 말씀의 본문으로 삼는 마태복음의 그 호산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그 말씀의 배경이 되는 시편 118편 말씀으로 이 말씀의 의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합니다. 시편 118편 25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이 말씀, 이제 구원하소서, 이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구원하소서, 이 말이 호산나 호산나라는 의미가 됩니다. 즉 다시 얘기하면 호산나라는 이 외침, 이 찬송의 외침은 여호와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를 형통하게 하소서 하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본문이 어떻게 해서 25절 시편 118편 25, 26절에 여호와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우리를 형통하게 하소서 하는 말씀의 이 시가 주어졌는가 하면은, 이 본문 전체 시편 118편은 예루살렘 성전, 해파되었던 무너졌던 예루살렘 성전 2차 성전 건축이 완공된 후에 예루살렘의 온 무리들이, 그 성전에 온 무리들이 성전 앞으로 가서 제물을 가지고 구원하여 주신 여호와 하나님 앞에 감사로 나아가는 감사의 찬양시입니다. 그래서 이 백성들을 맞이하는 여기 본문 25절 보면 여호와여 구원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이렇게 무리들이 성전 앞에 나와서 우리를 구원하여 달라고, 우리를 형통하게 하여 달라고 하는 이 찬송의 외침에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으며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라고 성전에서 무리들을 맞이하는 제사장이나 레위지파 사람들이 이 화답하는 내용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다. 즉 여호와여 여호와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며 여호와의 이름으로 여호와를 찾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복이 있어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우리가 축복하겠다, 하나님의 복을 빌어드리겠다라고 표현하는데, 여기서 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시편 앞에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은 118편 15절에 보면은 의인들의 장막에, 의인들의 장막, 즉 이 의의 문들이 20절에 여호와의 문이다라고 하는 이것이 바로 예루살렘 성전의 문을 말하며, 예루살렘 성전의 문은 곧 의인들이 들어가는, 하나님의 구원 백성들이 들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20절에 보면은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여호와의 문이라 의인들이 그리로 들어가리로다 라고 하면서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다. 여호와의 문, 의인의 문은 의인들이 들어가는 것이고 곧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들어가는 것인데, 이것이 예루살렘 성전에 입성하는 예수님을 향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찬송을 기억하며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호산나 호산나 하고 부르짖는 것은 바로 이 말씀을 근거로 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현재 놓여져 있는 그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그 당시의 상황에서 해방, 구원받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예수님의 그 시대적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바로 로마로부터 압제를 당하고 착취를 당하고 고통과 괴로움 속에서 그 백성들이 해방받기를 원하는 겁니다. 즉 다시 얘기하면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예수님이 정치적인 왕으로서의 해방을 요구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호산나 호산나, 즉 이전에 다윗 왕의 왕성했던 다윗 왕의 그 왕국을 기억하면서 다윗 왕처럼 그런 왕으로서의 통치, 이 이스라엘의 나라를 회복하게 해달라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호산나 호산나 찬송하는 것입니다. 왜 그랬던가 하면은 이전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많은 무리 군중들을 향하여서 또 하나님 나라가 가까워졌으니 회개하여라, 너의 죄를 사함 받아라 라고 이런 외침을 통해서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친히 질병을 고쳐주시고 죽은 나사로를 살리는 그런 기적을 보여준 기적의 하나님, 그런 기적의 예수님, 그런 기적의 예수님의 그 기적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압제, 로마로부터의 압제에서 해방시켜줄 기적의 왕으로서의 그 기대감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군중들은 자기들이 원하는 자기들의 어떤 그런 바램과 희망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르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의 왕으로서 들어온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호산나 호산나 찬송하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겠구나. 즉 이 구원이라는 것은 바로 로마로부터의 해방을 기대하고 호산나를 불렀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다음 주 시간에 또 부활절에 말씀이 언급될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다시피 이 예수님이 예루살렘 입성하시고 한 주간 고난 주간 동안에 고난을 당하고 이 무리들로부터 배신을 당하고 이 무리들이 오히려 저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못 박으소서 하면서 빌라도 총독에게 내줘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는 그런 군중으로 돌변하는 그런 상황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오늘 이 호산나 호산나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의 의미와 더불어 이 군중들이 기대했던 것, 그리고 오늘날 우리가 생각하는 예수님의 구원하심과 또한 우리가 이 시대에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의 그리스도인으로서 성도로서의 삶의 모습을 이 군중들과 함께 한번 서로 대치하면서 이렇게 비교하면서 생각해 볼 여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무리들이 원하는 것처럼 어떤 힘을 가지고 기적을 일으켜서 로마로부터의 해방을 원하는 정치적인 왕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잘 아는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겸손의 왕이며 평화의 왕으로 오셔서 무엇보다도 이 백성들을 로마로부터의 해방보다 더 중요한 죄와 사망으로부터 해방시켜 온전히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이룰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의 겸손의 왕으로 평화의 왕으로 오신 것이지, 힘을 가지고 전쟁을 일으켜서 그 폭력과 힘을 통해서 로마로부터 해방받는 그런 정치적인 왕으로 온 것이 아닌데, 이 군중들은 자기들의 욕구에 의해서 자기들의 어떤 요구대로 그런 정치적인 왕으로서 해방을 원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이 군중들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그 상황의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 이 백성들은 자신들이 원했던 그런 정치적인 해방을 시켜줄 왕으로서의 역할을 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 한 주간 동안 당하시는 그런 수난을 보고 이 군중들은 돌아서서 나약한 예수님에 대해서 오히려 십자가에 못 박게 하는 그런 배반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날 우리가 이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면 예수님의 십자가 구원하심을 찬양하며 호산나 호산나 찬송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있어서 우리가 기대하고 우리가 원하는 어떤 그런 기대에 대한 응답이나 반응이 있어지면은 계속해서 예수님을 호산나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시는 주여 다윗의 자손이여라고 예수님을 찬송하고 노래하겠지만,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많은 성도들이 삶의 현장에서 그렇지 못한 것은 마치 그 당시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그런 외침은 하지 못하지만 그와 못지않게 어떤 면에서는 영적인 면일 수도 있고 우리의 생활 속에서 예수님을 그보다 더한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런 배신과 같은 돌아섬, 그 반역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렇다면 일반 성도들은 어떤 상황에서 그런 예수님을 향하여 반역하고 돌아서는가 하면은 어떤 대가를 요구할 때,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서의 어떤 그런 희생을 요구할 때 사람들은 여지없이 예수님을 향하여 등 돌리고 자신이 살아왔던, 자신이 추구하던 그 삶의 방향대로 돌아서는 모습을 보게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교회의 성도라는 이유로서의 어떤 그런 대가를 지불해야 되고 손해를 봐야 되고, 그래서 그것을 선택하는 기로에 주어지면 차라리 그냥 내가 살던 방식대로 사는 게 더 낫다라고 세상의 그런 흐름을 따라가는 그런 모습들이 호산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라고 외쳐 불렀던 그 군중들이 돌아서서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정치적인 왕으로서 이스라엘 해방시켜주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고 예수님은 오히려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리는 그런 배신, 반역을 보여주는 그런 무리들과 마찬가지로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위해서 희생해야 되고 예수님을 위해서 대가를 치러야 되고 예수 믿는다는 것으로 인해서 손해를 봐야 될 상황이 주어지면 그 부분에 있어서 주저주저 하다가 급기야는 그냥 삶의 원리, 세상의 삶의 원리를 따라서 예수님을 향하여 등을 보이는 그런 모습들을 종종, 아니 자주 보이는 것이 오늘날 현대 그리스도인, 오늘날 현대의 성도들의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또 다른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은 군중들이 실망 속에서 자기들이 원했던 그런 상황이 이루어지지 않는 실망 속에서 예수님에게 등을 돌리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한 것처럼 오늘날 이 현대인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로 자기들이 원하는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했을 때 응답되지 않는다 하여서 예를 들어서 질병이나 또는 사업이나 자녀 문제를 두고 기도했는데 자기들이 원했던, 자기들이 바랬던 그 기도대로 응답되어지지 않는다 했을 때 그 실망감으로 인하여서 예수님을 향하여 등을 돌리고 어떤 면에서는 또 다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런 행위를 저지르는 것이 오늘 현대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어떠한 압력 앞에서 등을 돌리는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즉 사회적 통념이나 문화적 유행, 어떤 기독교적인 그런 가치와 충돌되는 상황이 주어지면 세상의 문화를 따르고 세상의 가치를 추구하는 그런 등 돌림, 그런 배신, 그런 반역들, 그것이 바로 또 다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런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이렇듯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예수 예수 하고 부르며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소서, 우리를 구원하심에 감사함으로 살아간다라고 하지만 실상 어떤 대가를 지불해야 되고 손해를 보고 희생의 어떤 일들이 주어질 때는 여지없이 예수님을 향하여 돌아서는 그런 모습, 예수님에게서 돌아서는 그런 모습, 뿐만 아니라 사회적 통념, 사회적인 어떤 그런 압력, 사회 어떤 그런 제도적인 그런 상황에서 또는 문화적인 그런 상황에서의 그런 손해와 또는 어떤 충돌이 일어난다고 주어졌을 때 여지없이 예수님을 돌아서는 그런 모습들이 오늘날 바로 그 당시 예수님을 호산나 부르고 십자가에 못 박았던 군중들과 마찬가지로 자신들의 기대에 어긋난다고 하여 돌아서는 그런 기도 제목에 응답되지 않는다고 하여 예수님을 멀리하는 그런 등돌림이 또 다른 십자가를 예수님에게 지우는 일이다. 십자가에 못 박게 하는 일이다 라는 것을 생각해 볼 때 오늘 종려주일 아침 우리의 모습은 어떤가? 나는 어떤가? 목사인 나, 성도인 나, 또 교회 직분자로서의 나는 어떤가? 한번 우리는 생각해 볼 여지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은 예수님 호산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라는 것, 우리에게 있어서의 진정한 행복은, 진정한 축복은 예수님 그 자체, 하나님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호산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일상 삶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우리의 죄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그 종려주일 그 상황의 시작은 다름 아니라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완전히 해방시키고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안에서 참다운 행복, 참다운 천국을, 하나님 나라를 누리게 해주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종려주일의 시작으로 고난주간을 통하여 십자가에 못 박힘까지 당하는 그런 상황인데, 그렇다면은 우리에게 있어서의 진정한 호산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하고 종려주일을 맞이해야 할 것은 예수님 그 자체에 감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본질, 구원의 하나님, 그분이 바로 우리를 참된 행복으로 이끌어 가실 것이고 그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을 기억할 때 우리는 이 땅에서 조금은 손해가 있다 할지라도 사회적 통념이나 또는 어떤 희생, 대가, 또 나의 소망하는 소원의 그런 기도에 응답이 더디고 손해가 끼쳐지고 사회적 통념, 문화적 차이에서 충돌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그런 부분에 조금은 손해로 느껴질지언정 하나님, 예수님 그 자체가 우리에게 더 크다는 것을 알고 더 큰 것을, 더 풍성한 것을 주시는 분인 것을 기억하고 그것으로 오히려 더 기뻐하고 감사할 줄 아는 그런 성도가 참 그리스도인이고 마지막까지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따르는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오늘 종려주일을 맞이하여서 저와 여러분이 바로 마지막 끝까지 주님의 십자가 길을 꼿꼿하게 또 담대하게 걸어나갈 수 있는 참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